안녕하십니까, 신박한 운전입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 출근합니다. 아, 딱 춥네요. 지금 이 동네는 6도, 5도, 네, 5도 찍겠습니다. 5도. 날씨가 5도입니다. 네, 기온이. 자, 어제 제가 출근하면서 마이크가 꺼지는 바람에 떠들었던 내용이 다 날아갔는데, 그 내용을 똑같이 어저께 거의 비슷하게 <clears throat> 퇴근하면서 떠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에 가자마자 바로 필요 없는 부분 자르고 앞에 업로드를 했는데 지금 계속 검토 중입니다. 네. 뭐가 제가 한 말 중에 뭐가 걸리는 게 있는지, 아니면 유튜브가 지금 살짝 마탱이가 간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계속 검토 중이라고 떠 있어요. 그래서 어제 밤에 제 영상을 기다리셨던 분들에게 상당히 죄송합니다. 어제는 진짜 아침 출근할 때도 그렇고 퇴근할 때도 그렇고 지금 영상이 제대로 업로드가 되지 않아 기다리시는 분들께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떠들었던 내용 중에 그런 선정적인 내용이 있었나? 그게 또 외국인들한테는 그렇게 비춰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와중에, 아니, 말을 조금 조심해야 되겠군요. <laughs> 제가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오늘은 다른 이야기 하죠, 뭐. <laughs> 비보 좌회전. 밤에 잘 때 코를 세게 골았는지 지금 콧구녕이랑 목구녕 연결되는 그 부위가 지금 상당히 아픕니다. 지금 일어나가지고 뜨신 물 한 잔 먹고 했는데도 아프네요. 침 삼킬 때마다 좀 아픕니다. 목감기에 그 목 아픈 거랑은 좀 달라요. 코 빡세게 골면 아시죠? 예. 0.1톤 구독자분들. <laughs> 0.1톤 구독자분들은 아마 제 <laughs> 마음을 잘 아실 겁니다. 예, 저도 0.1톤이거든요. 아무튼, 예, 코를 좀 심하게 골아가지고, 콧구녕이 좀 아픕니다. 아, 참. <clears throat> 아이고. 자, 오늘도 이 추운 날 출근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름 반 정도 썼는데, 지금 한 300km 탔을라나?
마지막 한 칸에 400km, 이게 제 목표라고 늘 말씀드리죠. 마지막 한 칸 남았을 때 주행거리 400km 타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렇게 하면 아, 뭔가 연비 주행을 좀 했구나, 예, 라고 이제 목적 달성이 되는 거죠. 예. 근데 지금 며칠 전에 지난주 토요일에 지금 주휴 정보, 그 다음에 주행 정보 이게 초기화되는 바람에 지금 몇 킬로 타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때 초기화 되기 전에 한 200km 였었거든요. 근데 지금 80km니까, 예, 한 300km 탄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오, 넥소. 넥소. 와, 넥소를 뽑은 사람이 있어. 야, 대단한데. 넥소. 요 밑에 제가 가는 주유소 있잖아요. 그 옆에 수소 충전소 있거든요. 아, 넥소. 넥소가 있다니. 그 충전소가 있다는 거를 인지하고, 예, 넥소를 뽑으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대단한데요. 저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차인데, 넥소. <laughs> 자, 제가 어저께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안에 반팔티를 입고 바람막이를 입고 출근했습니다. 근데 이제 바람막이 두 개를 입었죠. <laughs> 추워가지고. 근데 이제 일할 때는 바람막이 벗고 하나 벗고 안에 조끼를 하나 입고 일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바람막이 반팔, 조끼, 바람막이 이렇게 입거든요. 근데 이제 조끼를 입으니까 몸통은 괜찮은데 반팔 입어놓으니까 팔이 엄청 시린 겁니다. 그래서 어제 하루 종일 달달달달 떨었어요, 진짜. <laughs> 그래가지고 아씨, 내일부터는 긴팔 입어야겠다 싶어가지고 <clears throat> 오늘은 긴팔에 <clears throat> 바람막이도 안 입고 긴팔에 잠바 같은 거 입었습니다. 약간 좀, 예, 약간 좀 그런 잠바거든요. 이거 베레도 티 안 나고, 예, 진짜 그냥 노동자의 잠바라 해야 되나? <laughs> 약간 그런 잠바 있거든요, 제가 일할 때 입는 잠바. 예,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예, 그거 입고 있습니다 지금.
안전운전하세요.
그거 입으니까 확실히 낫네요. 아씨, 히 다 줄이고. 예, 25도에 1단입니다. 예. 아, 참 춥다 추워. 4도. 4도부터 이제 결빙주의. 예, 요 게이지 옆에 눈 마크, 결빙 마크 뜨네요. 4도. 방금 5도 때는 안 떴거든요. 4도 되니까 딱 뜨는군요.
<clears throat> 이번 주에 칠스에 전화가 한번 올 것 같은데 말이죠. 예, 아직 전화가 없네요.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피곤하군요. 알았다. <clears throat> 어제 저녁 먹고 설거지하고 홍콩콩이랑 놀다가 바로 잠들었습니다. 아, 참. 어제 막 달달달달 떨다가 이제 집에 와가 노곤하게 배도 부르고 따뜻하게 막 잠이 솔솔 오더라고요. 바로 기절. 근데 애기 방에서 잠들었거든요. 신님이 일어나! <laughs> 나가! 하면서 <laughs> 나가! 이제 우리 잘 거야, 나가! <laughs> 네, 그랬죠. 네. 따로 자거든요, 저희는. 애기랑 홍콩콩이랑 신님이랑 같이 자고, 전 옆방에서 자는데, 제가 아까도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코를 엄청 심하게 골아요. 그래가지고 같이 잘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또 아침에 또 일찍 나가니까 <clears throat> 제가 나가서 준비하는 것 때문에 설치다가 깨면 골치 아프니까, 예, 아예 그냥 따로 자는 거죠. 저 차는 왜 비상깜빡이를 저렇게 키우고 다닐까요? 들어 수상한데. 아, 오늘 화물차가 좀 많네. 샌드위치 제대로인데 오늘.
아, 참. 빨리 사무실 가가지고 어제 영상을 제가 다시 업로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유튜브가 좀 이상한 건지 아니면 진짜 제가 말하는 거기에 뭔가 걸리적거리는 게 있는 건지, 예. 다시 한번 업로드 시도해봐야겠군요. 야, QM6 저 다이나믹 턴 시그널 스르륵 스르륵. 예. 하여튼 좀 예쁜 거는 <clears throat> 삼성 르노에서 좀 빨리 도입하는 것 같아. 예. K9인데도 저 스르륵 스르륵 들어가 있죠. 요즘 G80, G90도 저게 들어가나? 다이나믹 턴 시그널 저 아우디에서 제일 처음 시작했죠. 아우디 A6에 제가 다이나믹 턴 시그널 들어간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와, 이러면서. 그때가 2019년도 이 차디 2020 전일 겁니다 아마. <clears throat> 그때 제가 아우디의 그 다이나믹 턴 시그널 보고 야, 머리 좋다, 저렇게 참 엄청 예쁘게 잘했네 이러면서 그 뒤로 아우디가 이제 조명회사라는, 예, 별명을 얻게 되었죠. 예. 그래도 뭐라도 하나 잘하는 게 어디고, 그죠? 아무 잘하는 것도 없는 회사도 있는데. <clears throat> 예, 조명회사. 벤츠는 고급스러움, BMW는 운전의 재미, 아우디는 조명회사. <laughs> 예, 독산 프리미엄 브랜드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아우디, 아우디. 그래도 아우디라는 브랜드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죠? 예. 절대 무시할 수 없죠. <clears throat> 죽이는 차들 많잖아, 아우디. 그리고 또 대폭스바겐 그룹 계열사들끼리 좋은 거 돌려 쓰고 하니까, 예. 그거를 무시 못합니다. 그죠? 예. 아주 큰 기업에서 이제 돌려 쓰는 거, 좋은 거 돌려쓰기. <clears throat> 무시 못하죠. 예.
아, 진짜 폭스바겐이 <clears throat> 좀 대단한 것 같아요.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으면은 그런 좋은 회사들 다 인수했을까? 신기합니다, 진짜. 네. <clears throat> 아, 지금 구근형 상태가 좀 안 좋군요. 빨리 가서 약도 먹어야겠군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이 차로 중앙 유지가 왜 이상하게 되냐, 이거 요즘에. 잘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예, 안 될 때도 많아요. 너무 맹신하지 마십시오, 이거. 항상 주시하고 있어야 됩니다. 딴짓하면 안 됩니다, 그죠? 예. 지금 이 차가 지금 39,292km 탔거든요. 4만에 엔진오일 교환해야 되는데, 지금 엔진오일을 구매를 해야 되는데, 아씨, 이번 달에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씨, 엔진오일 참, 지금 500, 600km, 700km 남았네. 39,293이니까 700km 남았죠. 뭐, 말일 될 때까지 700km 충분히 탈 것 같은데. 오일 교환해야 되는데, 아씨, 오일 또 사야 돼. 비싸, 오일도. 아, 싼 오일은 왠지 넣고 싶지 않고 말이죠. 예. 좀 좋은 거 미이고 싶은데, 차에. 가격이 비싸니. 아, 쉽지 않네요. 아이고, 졸립다. 나도 옆으로. <clears throat> 아, 무거운 거 싣고 가는 차인가 봅니다. 마이크 잘 켜져 있나? 아, 진짜 어제 진짜 목이 아프면서까지 열변을 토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laughs> 녹음이 안 돼가지고.
이 마이크가 켜지면 불이 들어옵니다. 파란색 불이 들어오는데 거기에 불이 켜져 있나 안 켜져 있나 수시로 확인해야 됩니다. 아, 새끼 이거. 배터리 잔량도 좀 표시가 되면 좋겠는데, 아, 그 기능까지는 없네요. 그냥 느낌으로 가야 됩니다. 제가 보통 월, 화, 수, 목, 금, 토 딱 쓰고 충전하고 충전 다 돼 있는 거 쓰고 두 개거든요, 마이크가. 그래가지고 월, 화, 수, 목, 금, 토 쓰고 바꾸고 또 월, 화, 수, 목, 금, 토 쓰고 바꾸고 이렇게 일주일 주기로 바꿉니다, 이렇게. 그래서 배터리 앵꼬 되는 일은 거의 없는데, 뭐 제가 실수로 전원 버튼을 눌린다거나 <laughs> 그러면 꺼질 수 있겠죠. 예. 제가 어저께 여기 진례 IC 나갈 때 하중을 탁 받으니까 쌕쌕이가 딱 나오던데, 오늘도 나온 좀 세게 좀 돌아볼까. 오늘 앞에 차가 저 멀리 있긴 한데 조금 빡세게 한번 돌아볼게요. 쌕쌕이가 나는지 안 나는지. 창문 열고, 이 정도면 쌕쌕이 소리 날 낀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아, 7번 소리 났습니다. 7번. 소리가 잘 들어갔나 모르겠다. <clears throat> 근데 노면이 멀쩡하면 안 나는데 굴곡이 이렇게 있으니까 바운스 물 때마다 응, 응 할 때마다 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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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쉑. 7번 소리, 7번. 예. 소리가 잘 들어갔나 모르겠다. 예, 타이어 7번 썰렸습니다.
요금 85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이 쌕쌕이 소리도 잘 녹음이 됐나 모르겠네요.
잔액이 3,020원입니다.
K9 다이나믹 턴 시그널. 오늘은 다이나믹 턴 시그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저는 요 디자인의 K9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가성비 K9. 예, 저 디자인은 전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예.
2세대 K9이죠. 지금은 2세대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을 팔고 있죠. 예. 풀 체인지가 기대가 되는 차 중에 하나인데, 뭐 기대하면 뭐하노, 내가 사질 못하는데. 그래도 도로 위에 이렇게 굴러다니는 거 보면, 예쁜 차가 굴러다니는 거 보면 좋잖아, 그죠? K9 2세대 풀 체인지 3세대가 나오겠죠, 이제 곧. 참 대단하죠. 기아에서 이 분명히 K9 이거 팔면 적자일 텐데. <clears throat> 아, 나도 저 트럭 제낄걸. 아, 진짜 천천히 짐을 많이 실었나 봅니다. 네. 아, 진짜, 씨. 아이고, 저 좌회전 불도라는데 먼저 갈게요. 미안합니다. 아이씨. 자, 오늘은, 이거 뭐야, 왜 스노? 아이씨. 자, 오늘은, 예, 신님의 도시락이 있기 때문에, 예, 편의점 들리지 않고 바로 사무실로 가서, 예, 도시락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신님의 도시락. 예, 맛있죠? 예, 맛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간식도 몇 개 챙겨줘가지고, 예, 그것도 좀 먹어야겠군요. 그래서 일부러 도시락을 좀 작은 도시락을 갖고 왔습니다. 예, 간식 먹으려고. <laughs> 예, 아무튼, 예, 저 K9이 참 차는 좋은데 말이죠. 아, 신호위반 하는군요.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 순정부품. 예, 신호위반합니다. K9 얘기하다가 자꾸 끊기네. 예, K9. 근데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K9이 솔직히 G80보다 윗급으로 포지셔닝이 돼 있거든요. 근데 K9 사면 그 돈씨 나옵니다. 그 돈씨. 예. 저거 사면 항상 해명해야 돼요. 왜 G80 안 사고 그거 샀니? <laughs> 바로 그 돈씨 나옵니다. 야, 씨발, 그 돈이면 G80이지. 맞죠? 예. 그 돈씨. 차는 좋은데 참 이미지 메이킹에 너무 실패한 그런 차 중에 한 대죠. 예. 아니, 이미지가 이래 중요합니다. 이미지가. 예. 지금 이제 카푸어 형님들이 G80으로 내려오고 있다 하는데, 그죠? G80이 이미지가 좋잖아. 뭔가 성공한 개인 사업자, 예. 아니면은 회사 임원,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그죠? 이미지가 참 중요해, 진짜. 아, 희한하죠. 예. 이미지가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차가 오나 안 오나? 안 오니까 가시죠. 이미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좀 성공한 개인 사업자 혹은 대기업 임원, G80. 예. 그런 사람들이, 카푸어 형님들이 대기업 임원이라는 느낌을 갖고 싶은 건 아니죠. 예. 성공한 개인 사업자. 예. <laughs> 예. 그래가지고 지금 G80으로 많이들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G80이 확실히 국산차다 보니까 감가도 좀 있고, 예. 그리고 옛날에 그 뭐냐, G80, 제네시스 G80 그거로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거 BH330, BH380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G80 룩으로 개조해가지고 타시는 또 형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자, 여러분, 다 왔습니다. 예. 와, 씨. 실내 동네에 들어오니까 1도네요, 1도. 야, 어제부터 춥습니다. 어제는 3도였던 걸로 기억되거든요. 1도입니다. 자, 여러분들, 추운데 오늘 하루도 고생하시고, 네, 화이팅 하십시오. 네, 저는 이따가 퇴근 때 뵙겠습니다. 안녕.